자, 21번 4차 함수 fx는 x 4제곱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b에 대하여 x가 0 이상에서 정의된 함수 gx는 마이너스 x부터 2x까지 정적분 ft 마이너스 절대값 ft dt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가 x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 gx는 c1, c1은 상수. 나 x가 1보다 크고 5보다 작을 때 gx는 감소한다. 다 x가 5보다 클 때 gx는 c2, c 상수. F 루트 2의 값을 구하라고 돼 있죠. 그죠? 지금 이제 눈여겨볼 것은 일단 첫 번째로 얘 fx가 이제 짝수죠. 짝수차. 그죠? 우함수라고 하죠. 우함수. 짝수차 함수. 이런 함수는 fx가 f-x가 된다라는 거 우리가 관찰할 수 있죠. 그죠? 이러고 x가 0 이상에서 정의된 함수가 지금 gx가 ft 지금 우함수, 그죠? Ft 우함수 빼기 또 우함수의 절대값을 씌웠죠. 그죠? 그러면 얘도 또 사실은 우함수거든. 그걸 이제 써먹을 건데. 자, 지금 뭐 fx 그래프 개형 그런 거 아직 지금 생각하지 마. 일단 뭐부터 하면 되냐면 얘 마이너스 x 2x 있죠? 얘를 일단 정리를 할게요. 얘를 이렇게, 예, 얘를 이렇게 마이너스 x부터 0까지와 더하기 0부터 x까지 2x, 얘를 0부터 2x까지 이렇게, 그죠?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알죠? 자, 그런 다음에 f 봐봐. 이렇게 돼 있을 때 마이너스 x부터 0까지를 적분한 것은 0부터 x까지 적분하는 거랑 같거든요. 우함수에 있어서. 그죠? 그럼 얘를 이렇게 바꾼다고. 0부터 x까지 이렇게. 그죠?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얘를 좀 정리를 합시다. 예. 지금 요 녀석 ft 마이너스 절대값 ft 이 녀석이 ft가 0 이상일 땐 그냥 0이죠. 0. 그죠? 0. 그리고 ft가 0보다 작을 땐 이 절대값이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니까 얘는 2ft가 될 거야. 맞죠? 그런데 ft가 0보다 작으니까 얘는 마이너스네. 음의 값이네. 그죠? 그러면 지금 이렇게 되겠네.
Integral 0부터 x까지의 우리가 지금 생각할 수 있는 게 0 또는 마이너스의 함수 dt 플러스 0부터 2x까지의 0 or 마이너스의 dt 이런 앤 거잖아. 그지? 이러고서 이제 가나 다 조건을 이용하면 풀리거든. 봐봐. 가 조건에서 0부터 1까지 해서 C1이래. 상수래, 상수. 그러면 지금 0부터 1까지 해서 생각을 해보자고. 봐봐. 0부터 1까지 해서 얘가 함수가 만약에 조금이라도 밑으로 내려가면 어떨까? 어? 밑으로 내려가면 걔는 상수가 안 되겠죠. 쭉 가면서 어떻게 돼? 그지? 감소하겠지. 감소함수가 되겠지. 그지? 어? 0에서 1까지 해서 지금 상수라는 얘기는 얘가 그냥 0이라는 얘기야. 0부터 1까지. 그죠? 어? 얘가 감소면 안 된다고. 마이너스면 안 된다고. 감소하게 되니까. 자, 그런 다음에 얘가 근데 지금 얘는 0부터 1까지인데 이 오른쪽에 있는 얘는 x가 0부터 1까지 할 때 얘는 0부터 2란 말이지. 그지? 그래서 2까지인 거야. 2까지 그냥 0 이렇게 쭉 오는 거지. 이해돼요? 2까지 0. 0이 아니면 감소하게 되니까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 다 조건 봐봐. X가 5보다 클 때 C2 상수래요. 그러면 5보다 클 때 5부터는 그냥 뭔 거야? 5부터는 또 0인 거죠. 같은 이유로. 그지? 같은 이유로. 그죠? 같은 이유로. 그 다음에 여기 지금 x가 1보다 크고 5보다 작을 때 1보다 큰 게 지금 얘 때문에 지금 2로 바뀐 거지. 그지? x가 1보다 크고 5보다 작을 때 얘 때문에 2로 바뀐 건데, 자, 여기는 0인 거고 여기도 0인 거야. Gx가 감소하는 이유는 여기가 뭐겠어? 여기가 그렇지, 얘가 음의 값인 거지. 그지? 자, 그러면 얘를 바탕으로 우리가 fx를 추론할 수 있는데 fx 그래프를 봐봐.
얘가 지금 여기가 2야, 여기가 5야. 그러면 아까 ft가 0 이상일 때는 0이라고 그랬잖아. 얘는 0 이상인 거야. 어쨌거나 0 이상인 거야. 플러스인 거야. 2부터 5까지는 마이너스지, 그지? 2부터 5까지는 얘가 마이너스야. 5부터는 또 0 이상이지, 그지? 얘 플러스지, 그지? 근데 4차 함수, 다항함수니까 얘는 분명히 연속일 거라고, 이렇게. 이런 식으로 연속일 거지. 그렇지. 그 얘기는 2랑 5를 지난다는 얘기죠. 그죠? 2랑 x는 2, x는 5를 지난다는 얘기야. 그런데 뭐야 또 얘는 우함수죠. 우함수. 그지? Fx와 f-x니까 지금 마이너스 2도 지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5도 지나는 거지. 그지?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함수의 식이 fx는 이렇게 된다고. X 플러스 2x 마이너스 2 곱하기 x 플러스 5 x 마이너스 5 해서 얘가 x의 제곱 마이너스 4 x의 제곱 마이너스 25 이렇게 된다는 거지. 그죠? 그래서 계산을 하면 f 루트 2라는 거는 얼마야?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3이니까 이래서 이제 46이 나오는 거지. 그지? 그래서 지금 요 풀이가 그렇게 쉬운 풀이는 아닌데 가장 간단한 이제 해설이거든 이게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고, 이 지금 경계값들, 이 지금 1, 1 그리고 5, 5 이 경계값들에서 지금 함수가 결정되는데 주의해야 되는 게 얘가 지금 2x다 보니까 여기가 1이 아니라 2였다는 거, 여기가 지금 2가 된다는 거, 그죠? 이런 게 좀 주의할 점인 것 같아요. 그래요. 21번이었습니다. 애썼어요.